주요 거점. 목표 지역을 확보하라.
수류탄 피해!
목표 지역 도착. 주요 거점을 확보하라.
기절 수류탄 간다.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와.
수류탄 물러서. 기절탄 온다.
와.
방어선을 돌파했다.
와.
다음 주요 거점 확인. 대기해.
수류탄 피해!
목표 지역 업데이트. 주요 거점.
와.
키토 배치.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기절 수.
지역을 확보하라.
탄창 교체한다. 셈텍스가 온다. 트로피 시스템 온라인.
알린다. 적 보급품 패키지가 온다. 적 폭탄 드론 활성.
와.
적 감시헬기 접근 중.
아, 야, 야, 야.
주요 거점 재배치.
이걸 왜 못 맞춰?
대기하라.
탄약 상자 파괴.
아군 유에이브이 온라인.
탄창 교체.
와.
주요 거점 재배치. 목표 지역을 확보하라.
탄창 교체. 수류탄.
와.
잘 보고 적이다. 어딜 쏘는 거야? 탄창 교체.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물러서. 기절 수류탄.
와.
다음 주요 거점 확인. 대기.
기절 수류탄 간다.
와.
주요 거점 주요 거점 현장의 아군 유에이비.
수류탄 피해. 사냥팀이 공격받고 있다. 이거 안 좋은데.
아우. 뭐하냐, 뭐해.
저격수 제거. 탄창 교체.
아.
적 모스키토 온라인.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기절 수류탄. 적이다. 아, 위험했어.
현장에 적 유에이비다.
수류탄 간다.
주요 거점 재배치. 대기하라.
탄창 교체한다.
적이 유리해지고 있다.
트로피 시스템 발사.
놈들을 몰아내. 주요 거점 재배치. 목표 지역이 모스키토를 배치했다.
탄창 교체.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하라.
수류탄 물러서. 탄창 교체.
아우. 와. 왜 이렇게 약해?
유에이비 온라인. 아군 모스키토 활성.
한 명밖에 못 죽여?
다음 주요 거점 확인.
아유.
대기.
<clears throat> 아유, 씨. 칼빵을 당했어.
목표 지역 업데이트. 주요 거점 적출 도착.
와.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하라.
탄창 교체.
아유.
탄약 챙겨.
적이 방어선을 돌파.
아니, 왜 자꾸 이걸 눌러줘야 되는데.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하라. 주요 거점 재배치. 대기하라. 적 유에이비 활성. 아군 모스키토 배치.
잘 보고 있어.
주요 거점 재배치. 목표 지역을 확보하라. 현장에 적 유에이비다.
와.
수류탄 피해. 장전 중이다. 탄창 교체. 기절탄 온다.
와.
다음 주요 거점 확인. 대기.
와.
목표 지역 업데이트. 주요 거점으로 가라.
탄창 교체한다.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공격받고 있다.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집속 지뢰를 설치했다. 아군 모스키토 활성.
수류탄. 기절 수류탄 간다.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하라.
탄창 교체. 기절 수류탄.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와.
주요 거점 재배치. 대기하라.
트로피 시스템 온라인. 기절탄 온다. 왜 쏘는 거야? 수류탄 물러서.
주요 거점 재배치. 목표 지역을 확보하라.
탄창 교체.
거점이 당하고 있다.
저격수 처치.
지역을 확보하라. 피해가 심하다.
기절 수류탄. 수류탄 간다. 아, 위험했어. 탄창 교체. 이제 됐어.
아유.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하라.
탄창 교체한다.
트로피 시스템 활성. 좋아, 이제 됐어.
와. <clears throat>
공격받고 있다.
아.
주요 거점으로 가라. 현재 적이 앞선다. 시간이 없다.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하라. 적이 순항 미사일을 쏘았다. 적 유에이비 활성.
여기 적이다.
적이 현장에 아군 유에이비. 유에이비 온라인.
탄창 교체.
현장에 적이다.
하나 첫.
대기하라.
탄창 교체한다.
졌네. <clears throat>
임무 실패다. 본부로 귀환해. 점령. 전대원 목표를 확보하고 지켜라. 알파를 통제한다.
와?
알파를 잃고 있다. 아군이 앞선다. 브라보 차지한다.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목표 알파가 당했다. 되찾아. 브라보를 통제한다.
기절탄 온다.
아.
목표 찰리를 확보한다. 알파를 점령 중.
아.
찰리를 차지한다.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오.
찰리를 잃고 있다. 목표 알파를 확보한다.
아군이다.
아군 유에이비 온라인. 유에이비 활성. 알파를 점령 중이다.
와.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소음기야?
아군이 앞서고 있다.
와.
목표 알파를 확보한다. 적이 찰리를 확보한다.
목숨은 아깝지.
찰리를 잃고 있다.
와.
목표 찰리를 확보한다.
모든 적대적인 위협을 제거하고 목표 점령.
처리 완료. 탄창 교체한다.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와.
탄창 교체.
목표 두 개를 통제하고
수류탄 온다. 트로피 시스템 온라인. 탄창 교체. 수류탄 피해. 놈 처리. 탄창 교체한다.
알파를 잃고 있다.
무기탄약 보충 완료.
현장의 적 유에이비다.
잘 보고 쏘라. 공격이다.
아.
블랙 에이아이 시스템 온라인. 전투 권한이 부여됐다.
와우.
아군 유에이비 온라인. 아군 씨유에이비 온라인. 목표 찰리를 확보한다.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찰리를 차지한다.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적 위협.
모든 목표를 차지했다. 적에게 넘기지. 목표 알파가 당했다.
어딜 쏘는 거야? 보고 쏘라.
무기탄약 보충 완료.
쏘는 거야. 내가
현장의 아군 유에이비. 아군 지상기를 설치 완료. 아군
와.
무기 시스템 온라인. 더블유에이알에스
트로피 시스템 활성.
목표를 두 개 확보했다.
공격받고 있다.
와.
적이 찰리를 차지했다. 목표 알파를 확보한다.
왔다매.
공격이다.
와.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알파를 잃고 있다.
와.
아군 유에이비 온라인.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와. 무섭다. 맞네.
목표 브라보가 당했다.
에이아이 시스템 온라인.
되찾아라.
전투 권한이
목표 브라보를
기절 수류탄. 맞았다.
집속 지뢰를 설치했다. 브라보 차지한다. 목표 브라보.
아군 씨유에이비 온라인. 아군 순항미사일 배치 완료. 브라보를 확보한다.
와.
임무 매개 적대적인 위협을 제거한다.
기절수류탄 간다. 기절수류탄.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아유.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목표 찰리를 확보한다.
받고 있다.
아우. 아우.
블랙 에이아이 시스템 온라인. 전투 권한
트로피 시스템 온라인.
와.
알파를 잃고 있다.
뭐하냐, 쟤?
위험했어.
찰리를 차지한다. 현장에 아군 유에이비.
기절탄 온다.
와.
브라보를 확보한다.
이 게임은 발소리가 안 들려. 와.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찰리를 차지한다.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모든 목표를 차지했다. 절대 뺏기지 마. 알파를 잃고 있다. 에스에이가 온다.
와, 땀에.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어딜 쏘는 거야?
목표 브라보가 당했다.
기절수류탄 간다.
아군 순항미사일 접근 중. 찰리를 잃고
불러서.
목표 브라보를 확보한다. 적 유에이비 활성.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브라보 차지한다.
잘 보고 쏘라고.
적이 찰리를 확보한다. 모든 목표를 차지했다. 찰리를 잃고 있다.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찰리가 당했다. 되찾아라. 아군 유에이비 온라인.
트로피 시스템 활성.
찰리를 확보한다. 알파를 잃고 있다.
와.
브라보를 확보한다. 찰리를 차지한다.
더블유에이알에스
모스키토 배치.
모든 목표를 차지했다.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목표 알파가 당했다. 되찾아라.
기절수류탄.
아유.
적이 찰리를 확보한다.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알파를 점령 중이다.
함각.
넘기지 마.
수류탄 피해.
찰리를 잃고 있다.
회복 완료.
와.
임무 매개 변수 적대적인 위협을
적이 찰리를 확보한다.
적 처리.
이 찰리를 차지했다. 아군 씨유에이비 활성.
와.
목표 찰리를 확보한다. 현장에 아군 유에이비.
기절 수류탄 간다.
아군 집속기를 설치 완료.
와.
블랙 에이아이 시스템 온라인. 전투 권한이 부여됩니다.
적이 혼란에 빠졌다.
아유, 봤는데.
목표를 두 개 확보했다.
와.
적이다.
현장에 적 유에이비. 아군 씨유에이비 온라인. 아군 온라인.
전투 권한이
트로피 시스템 온라인.
현장에 아군 유에이비. 임무 완료. 잘했어.
아. 어, 더워.
목표 점령.
오십 킬.